지수. 와, 우리 지수 너무 유연한데? 응? 지수야? 스트레칭 하는 거야? <laughs> 지수야, 우리 지수 무용할 거예요? 응? 우리 지수 무용할 거야? 발도 먹을 거야? 냠냠냠 냠냠냠. 아이고, 스트레칭을 뭐 그렇게 열심히 해요? 지수. 아구 이뻐, 우리 지수. 아구 이뻐. 오, 이거 먹을 거야? 냠냠냠. 우리 아들은 뭐 하나? 아구 이뻐. 아, 우리 예쁜 이야기. 찌야기. 찌야기, 찌야기. 어구, 잘하네. 네 뒤로도 찰 수 있어. 아구, 잘하네. 어구구구. 아구구구. 엄마한테 와봐. 엄마한테 오세요. 일로 와라. <laughs> 예쁜 지혁이. 우리 예쁜 지혁이. 엄마 손, 엄마 손. 지혁이, 지혁이. 지혁아, 지혁아, 지혁아. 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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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구. 이뻐, 이 아기 사자. 나는 아기 사자다. 나는 아기 사자다. 지혁아. 뭐 봐, 지혁이? 저기 뭐가 있어? 오, 저기 지혁이가 있구나. 응? 지혁아. 안지혁. 아이고, 잘하네. 이제 힘들어? 힘들어요? 지혁이 힘들구나. 지혁아, 지혁아, 지혁아. 지수는 아직도 스트레칭 중이야? 지수, 우리 지수 요가 선생님 할 거야? 우리 지수 요가 선생님 할까? 필라테스 선생님 할까? 지수야? <laughs> 예쁜 지수, 예쁜 지수.
끄끄끄끄끄끄끄끄끄끄. 끄끄끄끄끄끄끄끄끄. 끄끄끄끄끄끄끄끄. 안녕. 안녕. 지수 안녕. <laughs> 지수야. 아구 힘들어 우리 지혁이. 엄마가 뒤집어줄까요? 지혁이 힘들어요? 도와주세요. 엄마 도와주세요. <laughs>